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으아! 안녕하세요. 으, 제가 오늘 찾아왔는데요. 오늘은 아주 예쁜 하트 모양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거 쉽고 간단하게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일단 반으로 조금 접어줍니다. 제가 시간이 없어서 빨리 해야 되는데요. 좀 빨리 늦춰줄 수 있을까요? 네. 이렇게 한 뒤에 여기서 여기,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 위에서 그러니까 저만은 이렇게 반으로만 접어줍니다. 밑에는 똑같이 접지 말고 뒤에서 세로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됐다면 여기 뒤에 이렇게 산 모양이 나올 거예요. 산 모양에서 여기서 이 색종이를 위로 올립니다. 위로 접어 올리면 이렇게 아주 예쁜 놀이동산 같이 넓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렇게 다 했다면 여기 세모를 접어내립니다. 여기 이때 하트가 이렇게 윗부분이 될 거니까 여기 뾰족한 거를 또 접어내립니다. 이렇게 됐을 거예요. 네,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간단하고 쉽답니다. 여기 뒤에 보면 하트가 이렇게 만들어졌을 거예요. 여기 뒤에 다시 뒤집고요. 여기 반으로 이렇게 조금만 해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해줍니다. 그러면 처음에 만들어뒀던 하트 모양이 완성됐어요. 여기 뒤에 뭐가 있거든요. 그러면 또, 또 다시 만들게요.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잘 못 들었다면 이렇게 하고 여기 끝부분을 이거를 잘 안 옮겨지지만 최대한 옮겨지도록 바랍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 아까처럼 여기 뒤에 있는 게 싫다면 여기 있는 거를 이렇게 접어 내립니다. 아니, 접어 올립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놓을 수가 있어요. 팝. 네. 그래서 여기는 여기 뒤에가 없거든요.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여기 있죠. 그래서 뒤로 접을 때 올리면 이렇게 돼요. 그럼 친구들 안녕!